아버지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많은 영광을 얻으신 시절이 있으셨어요. 그 영광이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것은 아버지가 더 잘 아실 거예요. 지금 아버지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지경이고 몸도 마음도 영혼도 많이 망가지신 거 알아요. 하지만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그건 누구의 탓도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많이 힘드시더라도 모든 건 저절로 얼음 녹듯이 어느 시기가 오면 또는 오지 않더라도 때가 이르면 되리라 생각이 되고, 단지 지금 왜 국민들이 다 보는데 이런 얘기를 하느냐라고 속상해 하실지도 모르겠는데 사람이 사는 세상이거든요. 비밀은 없습니다. 단지 제가 아버지께 지금 도리어 채찍을 든 이유는 제 아버지이기 때문에 채찍을 든 거예요. 실수하신 거지 용서받지 못할 그런 행동을 하신 건 아니에요. 먼저 지창이를 진심으로 안아주시고 눈물로 호소해 보시고, 지창이한테 그렇게 못하시겠다면 손자인 성민이, 경민이에게 편지라도 따스히 전달해 주시길 바라고, 지금 몸이 많이 안 좋으신데 회복하시길 소망하고 이 세상에 계실 동안만큼이라도 정말 사람 냄새나는 그런 시간이 곧 우리에게도 찾아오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아버님께 드리는 부탁의 말씀이고.
당신은 사생아로 분류가 된대요. 사생아가 뭔데요? 그랬더니 혼인을 하지 않은 상황에 어머니 호적이 입적이 돼 있는 아들은 사생아로 분류가 돼서 사생아는 군대를 안 간대요. 지금은 바뀌었대요. 근데 얼마 전에 인터넷에 딱 보니까 어떤 미친 사람이 <laughs> 저를 정신병자, 그러니까 제가 정신병으로 군대를 안 갔다라는 거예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아, 그거는 좀 화나셨겠어요.
아니 이거는 그러니까 어떤 제가 말실수를 하거나 뭐가 제가 잘못된 행동을 해서 지탄을 받는 건 너무 당연하겠지만 정신병으로 내가 군대를 안 갔다라는 근거도 없는 그런 말들을 계속 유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했어요. 아, 이거를 정말 어떤 사람들처럼 고소를 해서 이 사람들 불러다가 이렇게 해야 되나? 그래서 제가 포털에는 전화를 했어요. 이거 내려달라고. 없는 얘기니까. 그러니까 쭉 어떤 사람 뭐 이게 연예인들 병역기 비유 쭉 써놓고 거기에 엄하게 제 이름이 올라가면서 정신병자, 그리고 또 거기다 뭐라고 달았냐면 정신도 없는 놈이 뭐 무슨 뭘 뭐 회사는 어떻게 운영해 뭐 이런 식으로 또 써놓은 거예요.
아무리 남의 글을 퍼다 날랐다고 하지만 그거가 이제 명문화돼서 불특정 다수한테 보여질 때는 그건 분명히 명백한 명예훼손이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혹시 이 방송을 보시고 계시다면 그분이 예, 당장에 내려주시고요.
개인적인 얘기 조금만 여쭤볼게요.
네.
무슨 이렇게 뭐 이렇게 가십성 이런 게 아니라 이미 알려진 얘기에 대해서는 손지창 씨 입으로 깔끔하게 정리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고요. 아까 이제 말씀하실 때 군대 얘기하셨는데 원래는 그 손지창 씨로 된 게 어머님 성이 아니시고 이모부.
네네. 네, 저 이모부. 그 전에, 그러니까 완전히 어렸을 때는 이모부가 저는 아빠인 줄 알고 이제 그렇게 손씨셨으니까, 예, 그렇게 이제 듣던 거고요.
네.
저는 예전에 뭐 그런 얘기를 안 들은 거 아니에요. 왜 네 성을 찾아라. 뭐 저는 싫어요. 저는 손씨가 좋고요.
네.
지금 다 모든 분들이 저를 손씨로 알고 계시고, 그러니까 저는 그랬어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아, 이제 와서 뭘 찾겠어요.
네네.
네.
그리고 아이들한테도 그러니까 뭐 언제 어느 순간이 되면 얘기를 해주겠지만 뭐 그게 별로 중요할 것 같진 않아요.
네.
지금 오히려 뭐 성을 바꾸면 애들이 더 혼동스러워하고요.
아, 그렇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근데 처음 아신 건 언제세요?
예. 그 이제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어머니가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 어머니 큰 결심하고 말씀하셨겠네요.
네네네.
그때 어떠셨어요?
일단은 좋았던 게 더 컸어요.
그래요?
예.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뭐 일단 내가 그리던 아버지가 계시다라는 거, 그리고 왕년에 이렇게 유명하셨던 분이었다는 거, 정말 좋았어요.
와, 네.
예. 좋았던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전화 통화를 하고 찾아뵀죠.
그래서 중학교 때?
네.
아, 그러니까 그 어머님께서 그때까지 연락은 서로 하셨던 건가요?
아니요. 연락 안 하셨어요. 뒤에서 만났는데 이렇게 종이를 이렇게 들고 계신데 팔을 이렇게 떠시는 거예요. 저는 반가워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저는 이렇게 그래서 회의가 있다고 빨리 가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되게 실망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이분은 나를 별로 원하지 않으셨구나. 그래서 그냥 그때 2만 원인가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난 그거 받으러 간 게 아닌데. 그래서 그걸 들고 오면서 내가 지금 뭐 하려는 거지? 왜 왔지? 라는 생각이 있었고, 그러고 나서 안 갔어요. 연락도 안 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전혀.
아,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뒤에 뭐, 예, 참 방송으로 참 이런 <laughs> 얘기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첫 등록금은 아버지가 내줬으면 하는 어려우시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는 정말 형은 뭐냐면 핵폭탄, 최고의 터프가이라고 하는 어떤 분도 함부로 못할 정도의 <laughs> 그런.
7, 8년 전혀 방송에 안 나오셨죠?
네, 그러니까 뭐 잠깐 뭐 한 몇 년 전에 민종이랑 같이 이렇게 블루 활동 잠깐 뭐 이렇게 했던 거 말고는 한 8년이 넘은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드라마, 마지막 드라마 한 게 2004년도를 마지막으로 이제 그만뒀으니까.
네.
근데 그때가 이제 둘째가 태어났던 해예요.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우선순위가 가족이 제일 우선이거든요. 근데 저희 와이프는 둘째를 낳고 나서 다시 활동을 하고 싶어 했고, 근데 둘 다 활동을 하게 되면 물론 가장 좋은 거는 제가 활동할 때 와이프 쉬고 와이프 활동할 때 제가 쉬고 그러면 너무 좋죠. 근데 방송일이라는 게 우리가 계획한 대로 딱 되질 않잖아요.
그렇죠. 네, 네.
정말 제가 어렸을 때 제일 싫었던 게 아무도 없는 집에 혼자 열쇠 따고 들어가는 이게 제일 싫었거든요. 그래서 애들한테는 난 그런 모습, 그런 기억을 주고 싶지 않다.
네.
그래서 그러면 당신은 해라.
네.
나는 안 하겠다.
네. 근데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어렸을 때 배우가 되겠다, 아니면 무슨 가수가 되겠다, 막 그런 목표를 가지고 준비해 왔던 사람이라면 이런 선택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그 처음에 시작도 대학교 등록금을 벌기 위해서 시작을 했고, 그냥 그때 저한테 필요한 건 그냥 돈이었어요. 딴 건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 활동을 하면서 잘 되긴 하는데 제 마음속에 이렇게 불안함이 있는 거예요.
채워지지 않죠.
항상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는데 너무 과대포장이 됐는데 이거를 내가 뛰어넘으려면 정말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때 당시 아무도 안 가르쳐 주는 거죠.
네, 네.
근데 뭐 요새처럼 뭐 대형 기획사가 있어서 뭐 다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것도 아니고 이게 분명히 한계가 있겠다, 한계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점점 들었는데 그 한계가 이제 딱 온 게 거의 그 30대 초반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이런 위기감이 되게 많았어요.
아. 같이 연기하셨던 분, 같이 드라마 하셨던 분들이 그 분야를 계속하면서 계속 이제 더 빛나고 더 발전해 나가잖아요.
네네. 예. 네네네.
뭐 마지막 승부 같이 하셨던 분들 중에 뭐 장동건 씨, 그 다음에 또 김민종 씨는 같이 노래도 하셨는데 그럴 때는 어떠세요?
네네네. 예. 우리 장동건 씨. 네. <laughs> 네. 네네. 네네네. 예. 글쎄요. 근데 그 친구들은 정말 노력을 많이 해요. 저보다. 그러니까 지금도 동건이도 이렇게 보면 동건이 오히려 우리 그 어렸을 때보다 지금이 더 점점 더 멋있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민종이도 운동을 예전에 민종이가 몸이 그렇게 좋지 않았거든요.
네.
운동을 정말 무섭도록 해요.
그래요.
그래서 그런 유지하는 거 보면서 아유 나는 너희들처럼 못하겠다 <laughs> 그 생각 딱 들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냥 그 친구들 이제 뭐 남자 아니 신사의 품격 너무 잘 돼서 좋고, 예, 보죠.
네. 네. 보세요? 네. 아, 근데 진짜 남자 세계가 그래요?
보고 아, 뭐 꼭 그렇다고 할 수는 없는데요. 근데 이제 그 생각은 하죠.
네.
만약에 제가 20대 후반 29살 때 결혼 안 했으면 전 아직 민중이랑 놀고 있을 거예요.
아, 정말요?
<laughs> 아직까지.
네.